오늘 현빈 씨가 오시면 좀 직접 여쭤보고 싶었는데 없어서 좀 아쉽긴 한데 아마 지금 공개되면 현빈 씨 캐릭터가 아마 가장 재평가될 것 같긴 한데 <laughs> 그때는 굉장히 재벌 이 세 백마탄 왕자 캐릭터여서 어, 지금으로 치면 약간 벤츠남이로 평가될 것 같은데 어, 요즘에 유튜브에 많이 가장 재밌게 달리는 댓글을 보면 어, 현, 현진헌 캐릭터가 벤츠가 아니라 지금 보니까 약간 좀 달린 댓글 그대로 보면 가장 똥차 캐릭터다. <laughs>
약간 쓰랑꾼이라고 불릴 수 있죠.
에, 그 삼순이의 진짜 그 운명의 남자는 그 소개팅 자리에서 세 번이나 엇갈렸던 그 남자였다.
예. 세 번 계속 만난 그분. 어, 그분. 응.
왜 그 남자와 현빈은 자꾸 그 관계를 어긋나게 하는 거냐. 그런 그 댓글이 가장 <laughs> 많았는데 그 캐릭터에 대해 그 김선아 씨가 진짜 삼순이 입장에서 궁금하고.
음, 그때는 정말 많은 사랑을 받았지만 이천이십사 년 버전으로 봤을 때는 지금 기자님들, 기자님께서도 말씀해 주셨지만 그 세 번이나 소개팅을 했던 그분이 진짜 나의 운명의 상대가 아니냐.
음. 음.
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글쎄요. 지- 만약에 지금도 그런 상황이 생기면 어, 삼식이 아니 그 저기 예, <laughs> 진헌이는 지금도 그럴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어 약간 그 현진헌이라는 캐릭터가 어떻게 보면 약간 좀 덜 성숙한 아주 조금 어린 삼순이 같다라는 생각이 얼핏 좀 들었었어요. 예, 그러니까 삼순이는 자기 감정에 굉장히 솔직하고 또 좀 스스럼 없이 이 사랑에 대해서는 더 좀, 음, 순수하게 다가가는 편인데 어, 현진헌도 어떻게 보면 이 유희진과 김삼순 사이에서 갈팡질팡 했었던 게 굉장히 솔직했기 때문에 그렇지 않았을까. 다만 그 미성숙함 때문에 이 사람들이 볼 때 좀 불편한 점들이 그때 당시에도 분명히 있었고 어, 각자 사랑하는 방식이 다 다르다 보니 이제 조금 성숙한 입장들에서 보면 그 진헌이는 굉장히 좀 어리고 어, 그냥 자기 감정에 너무 솔직해서 저는 그렇다라고 저는 해석을 했는데 어, 이제 그거를 상대가 이제 저희가 이제 연애나 사랑은 혼자 하는 게 아니다 보니 상대적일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
음, 그렇다면 이천이십사 년에 삼순이도 진헌이를 선택할까요?
예. 아휴.
<laughs> 네.
<laughs>
아, 한숨이 너무 깊으셔서.
어.
예.
아, 이게 사랑은 항상 어렵다고 생각하지만 그, 아, 좀 귀찮고 힘들 수 있다라는 <laughs> 생각이 예, 들어요.
음.
예.
예, 그 캐릭터 자체는 아직까지 미성숙했기 때문에. 자, 그렇다면 유희진도 사실 할 말이 많죠.
네.
네, 지금 왜냐면 유희진 서사만 봐도 이게 억울한 것도 많을 수 있고, 그리고 내가 지금 양쪽이 정리가 안 된 상황이기 때문에 그 본인 입장 이천이십사 년이라면 어떨 것 같습니까?
그때는 엄청 그 아픔을 이겨내고 왔기 때문에 그냥 지금의 그, 그, 그 변한 이제 그의 입장을 전혀 고려하지 않고 저는 그 추억을 다시 되찾으려고 하는 생각에 엄청 싸웠던 것 같아요.
음. 일 년을.
마음에서도 갈등이 엄청 많았고 그래서 삼순이 찾아가서 이제 돌려달라고 하잖아요.
맞아요.
근데 지금 와서 보면 잘 보내지 않았을까.
음, 아니, 그냥.
그 삼순이에게 안전하게 잘 그 바로 그러니까 덜 싸우고 갈등 없고 축하해줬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살짝 살짝
음, 음, 음. 빠르게 보내고 축하해주고. 예. 왜냐면 내 옆에 다니엘 헤니가 있었는데.
네네. <laughs>
<laughs> 아니, 그렇지 않, 그렇지 않습니까, 이님들. 나만 바라보고 심지어 내 주치의야. 예.
그러니까 그래서 그때는 그냥 뭔가 그 예전에 그 뭔가 <laughs> 네, 그런 친구였더라고요.
헨리가.
네,
그러니까요.
아니 감독님 제 주변에는 왜 그랬어요?
그때는 왜 몰랐지?
그 전 남친도 그렇게 힘들게 하더니 아 진짜.
아, 정말.